Out of Africa와 함께 널리 애독되는 이자크 디네센의 바베트의 만찬은 잔치로 끝이 난다. 이 이야기 속에는 세상적 삶과 종교적 삶 이 두 가지 흔한 삶의 방식으로는 설명이 부족하며 또 다른 길이 존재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준다. 디네센의 이야기는 마르티네와 필리파라는 두 할머니에 관한 것이다. 그들의 아버지는 마을의 작은 교파를 세운 아주 엄격한 목사였다. 두 여인이 모두 자라면서 감각적인 삶에 빠지고픈 유혹을 받았다. 마르티네에게는 위풍당당한 젊은 장교가 접근해 그녀를 데려가려 했고, 필리파에게는 그녀의 순수하고 청아한 목소리에 매료된 파리 오페라 단장이 손을 내밀었다. 하지만 결국 둘 다 세상적 안락의 삶을 물리치고 아버지의 사역을 거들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그들은 덴마크 서부 황량한 유틀란트 해변의 작은 마을에서 도덕적으로 엄격한 종교 공동체를 계속 이끌어 나간다. 그러나 공동체는 잘 지내지 못했다. 사람들의 삶은 바람이 센 그 지역의 축축하고 우중충한 날씨만큼이나 싸늘하고 황량해졌다. 마을의 누군가와 불화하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었고 서로 말을 하지 않고 지내는 경우도 많았다. 다들 오만하게 불만을 품었고 원한이 깊어져 괴로울 정도였다. 마을에 기쁨이란 전혀 없었다. 그 무렵 마르티네와 필리파는 바베트라는 정치적 난민을 받아들여 가정부로 데리고 살게 된다. 뜻밖의 복권에 당첨된 바베트는 마침 두 자매가 아버지 생신을 기념해 마을 사람들에게 베풀려던 저녁 식사를 자신의 돈으로 준비하기로 한다. 알고 보니 바베트는 파리에서 유명한 요리사였고 그녀가 계획한 식사는 그녀의 복권 당첨금 1만 프랑을 모두 투자한 최고의 만찬이었다. 식사 당일이 되어 손님들이 모였다. 마을 인근에 살던 로벤 헬름이라는 할머니도 고인이 된 목사를 기리고 싶어 자신의 조카를 불러 함께 왔다. 그 조카는 다름 아닌 오래전에 마르티네에게 접근했던 그 젊은 장교로 이제는 높은 장군이 되어 있었다. 마차를 타고 도착한 장군은 과거를 회상했다. 모든 세상적 성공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행복을 얻지 못했다고 느꼈다.
마르티네와 그녀의 진지한 신앙을 떠올리자 자신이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친 게 아닌가 의문이 들었다. 그러나 마르티네와 필리파도 비록 종교적 봉사의 길을 걸었지만 자신들이 바라던 바를 얻지 못했음은 마찬가지였다. 드디어 모두들 앉아 먹기 시작했다. 그들은 낯선 음식 앞에, 낯선 문화 앞에서 침묵했지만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의 일렁이는 무언가를 느끼고 있었다. 식사가 진행될수록 잔치의 위력이 사람들 사이의 벽을 허물어 갔고 훌륭한 음식과 음료의 영향으로 이전 서로를 향했던 원수들의 마음이 하나 둘 누그러지고 있었다. 음식만큼이나 감미로운 말과 소감이 오갔다. 용서를 구하고 베풀었다. 그때 장군이 자리에서 일어나 시편 85편을 인용했다. 은혜와 진리가 하나로 만나고 의와 천국의 기쁨이 입맞추었습니다. 이어 그는 신기하게도 도덕과 기쁨, 윤리와 감각이 어우러질 수 있음을 이번 식사 중에 깨달았다고 말한다. 여러 해 동안 서로 말을 하지 않고 지내던 두 노파도 다정하게 이마에 손을 얹고 말했다. 사랑하는 솔베이크여, 그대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를. 사랑하는 안나여, 그대에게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를. 이윽고 필리파가 해맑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다. 모두 노래를 들으며 추억에 잠겼다. 디네센의 이야기는 결말부도 참 좋다. 마을 사람들은 공동체의 치유를 경험했고 바베트도 변화된다. 여태까지 그녀는 마을에서 외로움을 느꼈으나 이제는 내 집에 온 듯 편안해졌다. 장군도 떠날 때는 올 때와 달리 회한이 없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핵심 문제를 아주 잘 제기할 뿐 분명한 해답은 내놓지 않는다. 감각적 쾌락을 좇는 세상적 삶과 엄격한 윤리를 좇는 종교적 삶은 둘 다 인간의 심령이 구하는 바를 가져다 주지 못한다. 이자크 디네센에게 영향을 미친 덴마크의 위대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 둘을 각각 탐미적인 길과 윤리적인 길이라 칭하며 자신의 저작에 어느 쪽도 충분한 인생관이 못됨을 역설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인가? 바베트의 만찬을 먹던 사람들은 순간이나마 의와 천국의 기쁨이 만나는 신비로운 체험을 했다. 디네센이 그 두 길 너머에 탐미적인 이기심도 아니고 윤리적인 엄격성도 아닌 무엇이 존재한다는 자신의 믿음을 그렇게 고백한 것이다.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훌륭한 식사, 푸짐한 잔치보다 더 좋은 것은 그녀에게 없었다. 디네센의 이야기가 능숙하게 문제를 제기했다면 예수님의 비유는 문제의 해답을 내놓는다.